태복사에 숨어있다니 간도 크네. 이 주변인데.
네가 올 줄 알았어. 엘리오의 눈이 있었다면 이 세계는 네가 지금 보는 모습이 아니겠지. 무수한 가능성이 겹쳐지는 건 각기 다른 선택이 낳은 결과를 대표해. 그리고 매 순간 무궁무진한 선택이 한 개의 점으로 모여 지금이 되고 과거가 돼. 네 선택은 이거야? 내 부탁을 받고 날 도우러 오는 거? 맞아. 블레이드의 상황이 곤란한데 선주에서 부탁할 수 있는 사람이 너밖에 없거든. 마각의 몸. 그건 장수종의 필연적인 숙명이야. 응집된 감정과 기억이 일으키는 광증이지. 블레이드는 많은 걸 잊었지만 마각의 몸은 여전히 그를 괴롭히고 있어. 선주로 오고 나서 블레이드는 마각의 몸 발작이 심해졌어. 내 언령으로도 억제할 수 없는 정도지. 그런 상태로 우주를 여행하는 건 무리야. 그래서 언령으로 마각의 몸의 효과를 약화시킨 다음 잠시 봉인할 생각이야. 언령을 유지하려면 집중해야 하니까 네가 호위가 돼서 블레이드를 억제할 때 줬으면 해. 난 위험이 닥칠 때랑 그게 어떤 위험인지 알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우리가 손잡으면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네가 감당해야 할 부정적인 결과도 없을 거고. 지금이야. 근처에 떠도는 괴물들이 있어. 남겨두면 귀찮으니까 가서 해결해줘. 네가 이...
스텔라론 헌터 블레이드, 마각의 몸 때문에 고생 중이라고 카프카 씨가 말했지.
눈을 뜨자마자 널 보다니 오랜만이네. 진전이 그렇게 빠르진 않아. 블레이드와 현실의 감각은 내가 강제로 끊어뒀어. 지금 블레이드에겐 내 목소리만 들리고 내 손길만 느껴질 뿐이지. 그 외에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해. 다음은 블레이드의 의식을 선주에서 멀리 떨어뜨려서 경원, 경류, 응성과 네 친구 단항을 잊게 할 거야. 이 과정은 방해받으면 안 되지만 네 질문에 대답할 시간은 따로 빼줄게. 그래, 도와준 거에 대한 보상이야. 나한테 묻고 싶은 거 없어? 내가 널 잠에 빠뜨리고 깨웠다가 헤르타에 버리고 또 널 선주로 유인했잖아. 너에게 해명할 게 많은 것 같은데 알고 싶지 않아? 서두르지 마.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생각해본 다음에 다시 여기로 와도 돼. 하지만 평범하게 하는 건 지루하니까 진실 게임 해볼까? 나랑 은랑이 자주 하는 게임이야. 심리 게임이라고 할 수 있지. 서로 번갈아서 질문하고 거짓말을 할 수 있지만 답은 반드시 진실, 거짓 반반이어야 해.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말해준 답 중에 하나는 진실이고 하나는 거짓일 거야. 하지만 진위 여부는 질문한 사람이 알아서 판단해야 해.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이 라운드만 하자. 넌 두 개의 질문을 할 수 있고 나에게 두 개의 답을 줘야 해. 하지만 진실 거짓 반반이라는 거 기억해둬. 아, 그건 반칙이야. 음, 게임은 서로 규칙을 지켜야지. 하지만 네가 반칙해도 난 모르니까 그건 양심에 달렸어. 하지만 맹세해. 난 진실 거짓 반반 규칙을 꼭 지킬 거야. 시범으로 내가 먼저 할게. 긴장하지 마. 첫 번째 질문은 무난하니까. 솔직히 말해도 되고 거짓말해도 돼. 이 게임의 묘미는 두 번이거든. 내 첫 번째 질문은 어떻게 생각해?
어, 카프카 씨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어떻게 대답해야 하지? 솔직하게 말하면 다음에는 꼭 거짓말을 해야 하고 반대도 마찬가지야. 하지만 반칙해도 나밖에 모르는데 진짜 해도 될까?
역시 솔직히 대답해야겠어.
<laughs> 그래, 바로 그거야. 아주 간단해. <laughs> 네 생각을 정말 잘 숨겼네. 근데 진실 게임을 잠깐 멈춰야겠어. 운기군이 왔으니까 네가 잘 좀 상대해줘. 응, 뒷감당은 걱정하지 마. 내가 처리할게. 이번 충돌을 피할 수 없거든. 이게 바로 운명이지. 봐, 이게 바로 미래야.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만 일어나야 할 일은 반드시 일어나. 이번 충돌은 다른 가능성이 존재하지 않으니 피할 수 없었어. 언령술은 아직이야. 그 전에 우리 둘이 하던 게임이 있었지? 질문은 다 생각했어? 네 질문이 준비되면 찾아와. 그때까지 기다릴게. 진실 게임을 계속하자. 이제 네 차례야.
질문은 두 개뿐이고 카프카 씨가 하나는 솔직히, 하나는 거짓말로 대답할 거야. 근데 어떤 질문에 거짓으로 대답할지 모르겠어. 뭐라고 물어볼까? 내가 우주정거장에서 깨어났을 때 카프카 씨는 기억하고 있었어. 하지만 다른 기억은 다 흐릿했으니까 나에 관한 일을 물어봐야 하지 않을까?
넌 스텔라론을 수용하려고 탄생한 인조인간이고 태어날 때부터 헤르타 정거장에서 스텔라론을 수용할 운명이었지. 난 그전까지 널 지키며 기본 상식과 지식, 그리고 전투 기술을 가르쳤어. 네가 기억을 못하는 이유는 헤르타 계획을 집행하기 전에 내가 기억을 잊게 했기 때문이지.
무슨 말을 하든 다 속셈이 있어 보여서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어.
네 표정 다 봤어. 묻지 마. 답이 진실인지 거짓인지는 못 알려줘. 마음껏 맞춰봐. 그리고 그 답이 있을 만한 다음 질문을 선택해. 이게 바로 진실 게임의 묘미야. 다음 질문은 재밌었으면 좋겠네.
이 게임의 규칙은 현실과 비슷해. 다들 가능성은 무한하다고 말하지만 자세히 생각해보면 진정한 가능성은 아주 적지. 그리고 질문과 대답이 이전의 선택에 꽁꽁 묶여 있어. 미래는 미궁과도 같아서 다양한 갈림길이 있지만 진짜 길은 단 하나지. 내 말이 그렇게 비관적이야? <laughs> 아니, 우린 존재의 의미가 있다고 믿어. 하지만 의미는 선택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부여하는 거야. 못 믿겠다면 시도해봐. 전투가 일어날 거야. 이 가능성을 바꿀 수 있겠어? 어? 어? 정말로 내 예언을 바꾸고 싶구나? 두 번의 전투 가능성을 다 피했네. 하지만 미래에 일어날 일은 여전히 명확하고 진정한 시험은 뒤에 있어. 젊은 웅기군 검사는 만만한 상대가 아니야. 그 전에 진실 게임을 계속하자. 또 내 차례네. 두 번째 질문. 날 다시 만나고 싶어?
다시 만나고 싶냐고? 무슨 질문이 저래? 답을 잘 알고 있을 텐데. 나한테 물어본다면 당연히 만나고 싶겠지. 그러니까 내 대답은
<laughs> 그래, 난 다 물어봤어. 정말 놀라운걸. 네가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
조금 마음에 드네. 나에게 이 게임의 진실과 거짓은 중요하지 않아. 이제 네가 질문할 차례야. 준비되면 찾아와. 이게 네 마지막 질문이야. 날 놀라게 해봐.
카프카가 말했던 답이 진짜인지 거짓인지 모르지만 한 가지는 확신할 수 있어. 이 질문에는 선택지 없이 규칙대로만 대답해야 해. 대담하게 새로운 질문을 해볼까? 카프카 씨가 자기를 놀라게 해달라고 했으니 이 질문을 해보자.
음.
스텔라론 헌터, 장군께서 자비를 베풀어 목숨을 살려줬더니 감사한 줄 모르는구나. 선생님이 왜 여기 계세요?
내 언령에 걸렸거든. 내 암시는 명령을 받아들이게 할 수 있어. 심지어 자기 자신조차 이상한 점을 알아채지 못하지. 이 꼬마를 쓰러뜨리면 네 임무는 끝이야.
저 사악한 마귀가!
별거 아니야.
검은 내 명을 따르라!
잘 알았어. 아름다운 시절은 끝이 있는 법. 작별할 시간이야.
날 좀 재밌게 해줄래? 자극 좀 줘봐.
됐어.
하타!
음, 죽음은 끝이 아니지.
자의 재림! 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악을 벌하리!
아예 다 죽여줄게.
진정.
한통속이군!
별거 아니야.
가짱쿤!
백화만개.
고맙군. 갚아주마. 각오로 임하라.
숨 쉬는 느낌 기억해둬. 아름다운 시절은 끝이 있는 법. 작별할 시간이야. 됐어.
여기까지.
진정.
모두 쓸어버려!
천명을 받아라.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음, 죽음은 끝이 아니지.
망자의 재림!
아예 다 죽여줄게.
자극 좀 줘봐.
청산해야겠군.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 이 배속이 이거야?
됐어.
각오로 임하라.
숨 쉬는 느낌 기억해둬. 아름다운 시절은 끝이 있는 법. 작별할 시간이야.
검은 내 명을 따르라!
자극 좀 줘봐.
상대를 잘못 골랐어.
진정.
한통속이군!
안 아파.
별거 아니야.
됐어.
악을 벌하리!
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더 버텨!
응, 저기도 추가됐어.
백화만개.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날 좀 재밌게 해줄래?
진정. 아름다운 시절은 끝이 있는 법. 작별할 시간이야.
모두 쓸어버려!
천명을 받아라.
고맙군. 갚아주마.
배웅해줄게. 음, 죽음은 끝이 아니지.
망자의 재림!
적을 저버리다니.
네가 없었으면 나랑 블레이드는 저 꼬마한테 붙잡혀서 유폐옥에 갇혔을 거야. 샘이랑 은랑이 우릴 구하겠지만 블레이드는 심한 상처를 입을 거고 우리와 선주의 관계도 곤란해지겠지. 가능하다면 그런 미래는 최대한 피하고 싶어.
이제 가도 되나?
어, 마각의 몸은 잠깐 억제해뒀으니까 너무 강한 자극을 주거나 익숙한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면 괜찮을 거야. 잠깐, 넌 안 가?
미안, 카프카. 내가 빚을 좀 진 사람이 있어서 만나러 가봐야 해.
그럼 마음대로 해. 어차피 앞으로의 일은 엘리오께서도 아무 말 없었으니까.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다음에 보자.
흠. 네가 누군지 기억나는군. 일전에 카프카를 따라다녔지? 카프카가 어떤 임무를 집행했을 때 네가 옆에 있었던 게 기억나. 카프카를 그렇게 오랫동안 따라다녔어도 살아있는 건 네가 처음이야. 흠. 스텔라론 헌터들은 모두 엘리오랑 거래를 했어. 다른 사람의 거래 내용은 모르지만 카프카도 나처럼 엘리오의 명령을 듣기로 했다면 분명 아주 특별한 걸 원하는 거겠지. 카프카가 한 모든 일은 큰 대가를 치렀거든. 카프카가 엄청나게 많은 일을 했기에 네 녀석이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야.